히트키퍼 프리미엄 신소재 대용량 문풍지 그레이 는 발포 공기층으로 단열 성능을 극대화한 피피 섬유로 제작되어 외풍 차단과 방음 효과가 뛰어납니다. 설치가 간편하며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 쉽게 부착할 수 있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십 미터의 대용량으로 다양한 공간에 활용 가능하며 먼지 날림과 소음이 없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구매자들은 접착력과 내구성에 만족하며 겨울철 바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극찬합니다. 바로문풍지 사계절 고급 우레탄 문풍지 쓰리엠 다섯 개는 실내 온도를 유지하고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신축성 좋은 우레탄 소재로 누구나 쉽게 부착할 수 있으며 바람 차단 효과가 뛰어납니다. 특히 창문과 문틈에 부착 시 틈새 없이 밀착되어 바람과 벌레의 침입을 막아줍니다. 구매 후기에서는 바람막이 효과가 확실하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. 다만 폭이 넓어 창문이 닫히지 않을 수 있어 조정이 필요하며 냄새가 강하다는 점이 언급되었습니다. 그래도 효과가 좋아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스카치 실내용 문풍지 대형 두 개 입은 겨울철 외풍 차단에 탁월한 제품으로 간편한 셀프 설치가 가능합니다. 양면 테이프가 부착되어 있어 복잡한 과정 없이 쉽게 붙일 수 있으며 제거 시 자국이 남지 않아 깔끔합니다. 대형 사이즈로 넓은 문 틈도 커버 가능하며 두 개 입 구성으로 여러 곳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외풍 차단 효과와 난방비 절약에 만족하며 설치 후 실내가 따뜻해졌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믿고 구매해보세요. 아루아 사계절 실리콘 문풍지 오 미터 두 개는 반투명한 디자인과 일 점 이팔 밀리미터의 두께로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제품입니다. 설치가 간편하여 오 분이면 완료할 수 있으며 난방비 절약에 효과적입니다. 사용 후 바람이 덜 들어와 난방 효율이 높아졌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많습니다. 특히 찬 바람이 들어오는 지점을 집중적으로 막아주는 전략이 유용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 구매자들은 진작 붙일 걸 그랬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체크 표시 도움이 돼요. 체크 표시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